항상 보기 먼저 보셔야 된다라고 했죠. 뒤에 나와 있는 십일 번 먼저 볼게요. 보기를 바탕으로 나다를 감상할 겁니다. 미리 읽을 거예요. 충신연주지사, 충성스러운 신하가 주인님, 임금님 사랑해요 라는 노래. 그래서 충신연주지사, 충성스러운 신하가 왕을 그리워하여 부른 노래를 의미하는데 나다가 여기에 속합니다. 이러한 주제의식을 담은 노래들은 신하가 왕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이별이 오래 지속된 상황에서의 생긴 감정을 표현합니다. 왕에 대한 신하의 사랑과 그리움을 표현하면서 어머 원망을 드러내기도 한다. 전체적으로 왕에 대한 신하의 사랑과 그리움이 나타나 있을 거고 왕에 대한 원망도 나타날 텐데 원망이 나오면 반드시 체크해 두어야 한다. 이런 것들. 앞으로 돌아오죠. 가 보러 갈게요. 남은 다 자는 밤에 나는 어이 홀로 깨어서 옥장 방안 깊은 곳에 주무시는 님을 생각하는 곳, 남들 다 잘 때 나는 그리움 때문에 잠이 안 와서 님 생각하고 있다. 천리의 외로운 꿈만 오락가락 하는구나. 기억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홀로라는 뜻으로 님과 헤어져 있어서 나 지금 외로워요 이야기하고 있고, 천리의 외로운 꿈만 생각합니다. 누구에 대한 꿈이겠어요? 당연히 님에 대한 꿈이겠지. 괜찮은가? 밑으로 내려가죠. 그냥 당신 보고 싶어요. 이 정도지. 성현의 장상사라고 되어 있고요. 제목 뜻은 무슨 뜻이에요? 장, 오래, 상사. 사랑하여 그를 그리워합니다. 오랫동안 그를 그리워합니다. 그리워합니다. 누구를? 임금님을. 예, 임금인지 어떻게 알아요? 우리 아까 십일 번에서 봤잖아. 임금, 충신연주지사라고. 여기에서의 님은 전부 다 임금님이라고. 그립고 그리워도 볼 수가 없어. 거리감이 느껴지네요. 마음은 바람에 나부끼는 종이연 같아라. 직유법 쓰여져 있고요.
비유법이 쓰여져 있습니다. 무엇을? 자신의 마음을 종이연에다가 비유하고 있죠. 돗자리라면 말아두고 돌이라면 굴러낼 수 있겠지만 이 마음의 응어리 어느 때나 고칠까? 내 마음속 응어리 고칠 수 있어 없어? 없지. 알면서 물어보고 있네요. 알면서 물어본다. 무슨 법? 설의법. 내 마음속에 응어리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돗자리라면 말아서 저쪽에 팽겨쳐주고 싶어. 돌이라면 내 마음 절로 굴려내 버리고 싶어. 그리움을 없애고 싶어. 하지만 없앨 수 없죠. 즉 돗자리, 돌, 얘네는 누구? 이 시의 시적 화자의 마음과 대조되는 대상이겠네요. 그리운 사람은 멀리 하늘 모퉁이에 있는데 역시 거리감이 느껴지죠? 구름꾼, 구름뜬 하늘 아래 늘어진 푸른 버들. 아득한 근심 걱정은 끝이 없어라. 이 시름의 원인은 뭐 때문에? Cause, 님에 대한 사랑 때문에, 임금에 대한 그리움 때문에. 홀로 앉아 공후를 타니 악기를 타고 있어요. 공후는 하소연하는 듯 흐느끼는 듯 누구처럼? 나처럼. 그러니까 내 대신 하소연하고 흐느끼고 있네. 내 대신 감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 감정이입. 다 타도록 비단적삼이 젖는 줄도 몰랐네. 원컨대 쌍쌍이 날아가는 새가 되어서 님 향한 창 앞에 서 있고 싶구나. 새가 되어서 시적 화자의 분신이 되어서 님 가까이 가고 싶어요. 소원을 나타내는 소재지. 원컨대 밝은 달이 되어서 얘도 님의 창문 휘장 뚫어 비춰 들어가서 들고자. 역시 분신으로 님 가까이 가고 싶어요네. 슬픈 노래 잠 못 드는 밤 어찌 이리 긴고 물음표. 밤이 너무 길어요. 그리움 때문에 잠이 오지 않습니다. 꿈속에서도 요산 남쪽 건너지 못했네. 그 기나긴 그리움에 공연히 애만 끓고 있구나. 아, 슬퍼요. 기역에서부터 미음 다 읽었으니까 옆에 십 번 이제 확인하러 가야지.
십 번에 일 번 기역. 남은 다 자는 밤에 나 홀로 어찌 깨어서. 일. 님과 화자의 서로 다른 상황을 통해 화자가 놓인 외로움의 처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남과 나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체크할까? 남과 나 둘이 대조. 외로움 강조합니다. 일 번 맞지? 이 번 십 번의 이. 화자의 꿈을 통해 화자가 먼 곳에서 여유롭게 살고 싶어. 이 꿈의 내용은 뭔데? 님에 대한 내용. 혹은 님과 함께하는 꿈이겠지. 여유롭게 한가롭게 살고 싶어요야? 큰일 날 소리. 그래서 십 번에 이 번 틀린 얘기지. 디귿. 돗자리라면 말아두고 돌이라면 굴려내겠지만 이 마음의 응어리 어디 때나 고칠까? 십의 삼 번. 돗자리 돌과 대비되는 화자의 마음. 크, 대비되는 화자의 마음. 화자의 맺혀있는 감정을 드러냅니다. 나쁘지 않죠. 십 번에 사 번. 홀로 앉아 공후를 타니 공후는 하소연하는 듯 흐느끼는 듯. 십의 사. <clears throat> 화자가 연주하는 공후의 소리를 통해 답답함과 슬픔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옆에다가 감정이입이라고 하나 더 써드렸죠? 맞지? 십의 오 번. 슬픈 노래 잠 못 드는 밤 어찌 이렇게 길까? 잠 못 드는 밤을 통해 화자의 애절한 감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뭐 빠졌으니까 옆에 애절함 이렇게 하나 더 써놓을까? 틀리지 않지. 십 번의 답은 어쨌든 이 번. 됐을까요? 다음 다의 박인로의 상사곡. 옆에 상사곡 밑에 나와 있는 별표 해놔서 명황귀비부터 해서 헤엄없어까지 단어 뜻 나와 있으니까 미리 지금 읽어놓으세요. 시작! 이십 초만 드릴게요. 고사의 내용을 알면 이해하기 훨씬 쉽지. 자, 본문으로 옵시다. 명황은 당나라 현종은 귀비, 양귀비를 죽여나 여희연이 죽어서야 여희연이 헤어지니 헤어졌으니겠지. 설다 설다 서럽다 한들 우리같이 서룰런가 우리처럼 서럽겠는가? 아니, 쟤네들보다 어떻게 우리 내가 쟤네들 명황귀비보다 더 서러워.
죽어서 헤어진 것보다 더 서러운 건 뭐야? 살아있는데 헤어진 거지. 살아서 못 보니 더욱이나 망극하다. 그 서러움이 끝이 없다. 끝이 없다. 수심, 근심수, 근심이 불이 되어서 파이어, 가슴에 피어나니 저절로 난 그 불이 <clears throat> 남의 탓도 아니로되 남의 탓이 아니도다. 근심 때문에 내 마음에 불이 붙어서 가슴에 불이 붙었는데 그건 어느 누구의 탓도 아닌 모두 내 탓이다. 내해 하서러워, 내가 너무 서러워서 수인시, 불 쓰는 사람을 원망하노라. 이런 거야. 사랑하는 그녀와 연애하고 있었고 불타는 사랑을 하고 있었는데 그 여인이 갑자기 유학을 가겠다면서 비행기를 타고 해외로 나가버렸지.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어? 이런 비행기를 만든 누구야? 라이트 형제. 이 새끼들만 아니었으면은 그녀가 비행기 타고 떠나지 않았었을 텐데 그렇게 원망하고 있는 거지. 함양궁전이 초나라의 항우가 진시황이 살던 궁에다가 불을 질렀는데 삼 개월이 불탔거든요. 함양궁전이 다만 삼월 불거서도 삼월 동안 불타도 지금 그 불을 오래 타다 하겠지만 화재가 삼 개월이나 이어져서 엄청 화재가 오래되었구나 라고 하는데 이 원수 같은 이 불은 내 마음속에서 몇 삼월을 디내 연고, 몇 삼월을 지내는가. 삼 개월 곱하기 삼 개월 곱하기 삼 개월 곱하기 삼 개월 궁궐이 불탄 것도 오래 불탔다는데 내 마음 불탄 지는 삼 개월이 여러 번이야. 눈물은 이무되고 비가 되고 한숨은 바람이 되어 불거니 뿌리거니 그칠 적도 없어서니. 비가 오고 바람이 불면 당연히 불 꺼져야지. 그런데 이 비로 내 눈물로 마음속에 불을 끔직도 하지만 껐을 수도 있겠지만 도대체 어찌 된 불인지 바람과 빗속에서도 계속 타는구나. 내 마음속에 불이 꺼지지 않는다.
내 마음속의 불은 뭐였죠? 님에 대한 그리움이지. 제목, 상사지, 상사. 님에 대한 그리움은 꺼지지 않는구나. 수화상극, 거짓말이 되었구나. 피거니 뿌리거니 승부 없이 싸우거든 누구와 누가 싸워? 물과 불이 싸우죠. 물과 눈물과 그리움, 상사가 싸우지. 내 맘속에서 아, 너무 보고 싶어. 아, 이 장 한바탕 울고 끝낼까? 아, 그런데 너무 보고 싶어. 울고 끝내자. 내적 갈등을 표현해 주는 거지. 조그마한 내 몸이 전장, 전쟁터가 되었구나. 아이고 하나님아 탄식. 칠성날 비 내려서 이 싸움을 말이쇼서, 이 싸움을 말려주세요. 칠월 칠성날이면 언제예요? 견우직녀 만나는 날이지. 일 년에 한 번 만나는 날이라서 둘이서 까마귀 까치가 만들어 놓은 오작교에서 가운데서 만나서 서로 눈물을 뚝뚝 흘리지. 그래서 비가 온다고 그때쯤. 어여쁜, 중세 국어 시절의 어여쁜이면 가엾은, 불쌍한 이런 뜻이에요. 아, 예쁘다가 아니라 불쌍한 이 몸을 살까 여겨 바라니다. 이대로 계속 물불 싸움이 끝나지 않으면 저 죽습니다. 불 좀 꺼주세요. 알고 싶구나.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두고 여일 때 여이다. 님과 헤어질 때 검던 머리 희도록 못 보는가. 아, 검은 머리가 흰 머리가 됐습니다. 이별이 오래 지속되고 있었구나. 사랑은 헤염없어 노소를 모르는가. 이 늙은이에게도 이런 사랑의 병이 생기다니. 십 년 전의 맹서를 오늘 문득 생각하니 금석같이 튼튼했던 그 말씀이 어제인가 그제인가 귀에 쟁쟁하야시니 귀에 맴돌고 있으니.
이 마음 맹세 진토 먼지와 흙이 된다고 해도 진토가 된다, 죽는다 고 해도 이잘소냐 잊겠는가. 죽어도 님과의 맹세를 잊지 않겠습니다. 아소 내 뜻은 다시 볼까 바라거든. 말이 빠졌죠. 내 뜻은 요 말이 빠졌네. 님을 다시 볼까 바라거든. 일 년 삼백 일, 일 년 내내라고 합시다. 일 년 내내 니친할 리 있을 소냐, 잊을 수가 있겠는가. 님에 대한 생각은 잊을 수 없을 것이다. 일 년 내내 하루도 빼놓지 않고 임금님 생각할 거예요. 이렇게. 자, 구 번 문제 보세요. 가나다 이런 게 나왔지. 제일 쉽고 만만한 걸로 하는 거야. 가가 세 줄밖에 안 되니까 제일 만만하죠. 가의 의문형 표현, 물음표 붙일 만한 거 있어요? 둘째 줄에 있었죠. 대기. 이 번 가의 색채어 있어? 색깔 있는 거? 없어. 탈락. 가의 언어유희, 말장난, 화자의 태도를 해학적. 해학적이면은 뭐예요? 크크크 크크크 웃긴데 가 웃겨? 아니지. 가에서 풍자해? 누구 비판해? 아니죠. 가에 계절감 나타내는 시어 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밤이라고 시간은 있어도 계절은 없어. 그러니까 오 번 탈락. 그럼 정답은 일 번이지. 그러면 이제 확인하러 가야 돼. 어떻게? 가에 물음표 꽂을 때만한 데 있었을까? 어, 가에 물음표 쓸만한 데 있었네. 체크. 나에도 물음표 쓸만한 데 있었죠. 체크. 다에도 물음표 쓸만한 데 있었나? 온통 물음표 엄청 많이 있죠. 그러니까 확실히 일 번이 답이지. 구 번 문제 어떻게 푼다고? 여러 작품의 공통점 물어본다. 내가 제일 만만한 거 보고서 지울 거 지우고 남으면 다음 작품으로 또 두 개 중에 세 개 중에 체크. 이렇게 하면 된다. 구 번, 십 번 다 했고요. 십일 번 문제 보러 갈게요. 충신연주지사 이야기 나왔었던 거 일 번. 그리운 사람, 임금님이 멀리 하늘 모퉁이에 있다. 신하가 임금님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아까 거리감이라고 얘기했죠? 기나긴 그리움에 공연히 애만 끓고 있다. 신하가 왕을 그리워하고 있다. 괜찮지? 수심이 가슴에 피어난 것이 남의 탓이 아니다. 다 무슨 말이야? 남의 탓이 아니다. 전부 다 내 탓이다. 이런 뜻이죠.
신하가 자신의 마음을 몰라주는 왕을 원망하고 있다고? 아니, 내 탓이라고. 삼 번 틀리지. 헤어질 때 검은 머리 희어지도록 못 보는가. 신하와 왕이 오랫동안 이별하고 있었다. 그렇죠? 밝은 달이 되어 님의 창문을 비추겠다. 내 뜻은 다시 볼까 바란다. 변함없이 왕에 대한 신하의 사랑을 나타냅니다. 멀리서라도 임금님 지켜보고 싶어요. 맞는 얘기지. 옆에 새와 물에 대한 설명. 새는 아까 뭐였었지? 앞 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새는 아우 안 넘어가. 쌍쌍이 나는 새가 되어 님한테 가까이 가고 싶어요. 님 곁에 가고 싶어요. 심리 전환 아니죠. 현재 상황 아니지. 내적인 갈등을 강조합니다. 고민하고 있지 않죠. 간절한 바람, 죽어서 새라도 되고 싶어요. 괜찮지. 자기 반성 잘못했어요? 아니지. 새만 봐도 정답 사네. 불, 내 마음에 불이 붙었어요. 화자의 애타는 정서, 상사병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 번 딱 좋지. 정답은 사 번. 됐을까? 일단 정지.